아, 오케이. 확인. 아, 그럼 마음 편하지.
제가
<laughs> 아, 이걸 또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네. 아, 자매님.
여러분, 클만은 까면 안 됩니다.
쌤 바뀜? 빙견이 바뀜? 슈퍼 점프?
이거 막혔다는데? 제가 했을 때 안 됐는데요. 그거 막혔대요.
뭐가 막혀요? 이거 잘 만드는구만.
야, 나한테 막혔다는 사람 누구냐? 개어이없네.
현진이요, 현진이.
야,
너가 지금 빨대 뽑았더네.
어제
너가 어제
할리우드 영상 보면은 막혔다
서비 패치됐나?
나는 막혔다 그랬거든.
너가 막혔다 그랬잖아.
막혔다 그랬거든.
테스업에서 막힌
패치가 안 됐. 테스트업에서만.
아마도 막힌다는 말이 있었는데.
야나 야나 했다.
그 전까지 넘어가야지 뭐.
야나 나 했다.
괜찮다.
상대 호그.
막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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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어. 아, 라인이 방벽 긁어.
이런 소리가
호그 좀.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왼쪽 위로.
오케이, 확인.
사운드.
둠피 있어요. 둠피 오른쪽 저기 2층으로 돌 것 같아요.
호그 부죠.
근데 호그 라인.
왼쪽 위로 왼쪽 위로.
나 힐 좀.
방금 좀 내리고 있을게요. 호그 끌리는 거 조심.
방벽 얼마예요?
다 채웠어요, 방금.
가자, 들어가.
내려갈게요.
둠피 어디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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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한명
아, 뭐야.
어이구,
뛸게요.
둠피 반피. 나이스.
호그 돌았다. 2층에 호그 2층에 호그 2층에 호그 2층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하나 딸피. 아, 무빙 안 쳤어 나.
라인 개피. 라인 컷.
라인 컷.
뭐야, 주유소, heal pack, 위도.
나이스.
위도 뒤에, 위도 뒤에.
갔어 갔어.
아, 이걸?
위도 위에. 빠져요, 그냥 빠져. 안 되겠다.
반가워.
아, 한 대만. 한 대. 오, 나이스.
나이스.
<laughs>
간절히 바라면 이루어진다.
상대 겐지 했어요, 현진이 형.
뒤로 빠져.
나왔어요.
우리 야타 어딨지?
예.
오케이. 2층에
잠깐만, 이거 끌려.
뭉치지 마, 뭉치지 마.
르용 르용 짝짝짝.
리용 죽여, 리용.
나이스.
오.
나이스.
안하게 피, 안하게 피.
너무 앞에, 너무 앞에.
가자, 도망가자.
와, 님들 저 10분 남았는데요, 돈. 어때요?
오, 나이스.
그 안에 끝나겠죠.
안 끝나는.
이걸 저희가 다 막하고 빨리 밀어야 돼요.
아니, 한 라운드 끝났.
내 위에
루시오.
아, 루시 이거 큰 그림 그린다. 빨리 죽여요.
파란 거 조금만 갈아주세요.
어, 망했다.
잠깐만.
와, 이걸 덮어버리네.
라인 보자.
어, 나이스.
잘 모았다. 개 잘 모았다.
겐지, 겐지.
뒤에 겐지 있어,
와, 잠시만, 저 방벽이
겐지 뒤에.
겐지 있어, 나 죽었어.
없어요.
자, 부활 좀 시킬게요. 뒤에 겐지, 뒤에 겐지.
호그도 컷.
아, 파란 거 좀 뽑아주세요.
앞으로 갔어.
겐지 어디?
갔어요.
아, 빠졌어요, 빠졌어요.
왜 이제 찾아?
겐지 안 보임.
<laughs>
빙규님 조금만 더 크게 말해요.
아워.
안 들리네.
알겠습니다.
아! 아!
아, <laughs>
말씀해 주시지, 상대 상대.
샷건.
개피, 개피, 개피. 아, 너무 아쉬워.
폭탄, 폭탄.
저 날라가서
아, 제발 제발 살려줘요.
빼요. 우리 합방해줬다.
막아볼게요.
나 죽을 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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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어, 뭐야.
저 누웠어요, 저 누웠어요.
뭐야.
이건데 만나 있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야, 겐지 돌았다.
메르시님 부활 부활 부활. 나 궁 있어.
겐지 공 있다. 아니, 뒤에 겐지 돌았다고, 돌았다고.
뒤에 젠야타 죽어요.
겐지 나온다, 겐지 나온다.
호구가 필.
와, 저 아파요. 저 죽어요.
지금 우리 힐러 다 죽어요. 힐러 다 죽어.
아파요.
배신님, 저 뒤에 있어요.
안 돼.
자탄 돌아요, 자탄 돌아요, 자탄
와, 얘는
한갈 내려와요,
돌아, 자탄
제대로 찍었다.
내려와, 한갈 내려와.
자탄 가능, 자탄 가능.
내려와, 내려와.
내려오라고.
나 탈까봐.
어, 뭐야?
아, 뭐야?
한발 싫어? 던졌네요.
아, 안 내려가지고 썼었어요.
아, 한갈.
왜 화물 올라가, 이게. 아.
아, 한갈.
겐지 필, 겐지 필.
루슈컷.
호구 좀 잡아줄래요?
겐지 컷, 겐지 컷.
호구 안쪽에 호구.
완전 딸핀데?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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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다 채웠어, 다 채웠어.
나이스 잘. 존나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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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콤.
와우. 자탄 세 번 써.
아, 미쳤다. 자타 개빨리 돌아.
아, 이거 녹화한다, 이걸.
아, 진짜. 진짜, 이거.
자탄이 너무 대박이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말 빙규 힐러 베스트다.
얘는 연속으로 3번 지금.
아, 개웃겨. 아니, <laughs> 융지 샷건 치는 거 봤냐?
<laughs> 저 들었어요. 아, 그때 봤어요, 그때.
아!
가만히 계시던데.
여기서 3딜 각? 원일 3딜?
원힐 아님. 원힐은 아님. 탱이 없어지더라도 투딜은 있어야, 아, 투힐은 있어야.
이거 윈디 할래요, 그냥.
근데
뭐 하자고요?
윈디 할까요?
사탄탄만 이기면 잘하면 다 뚫는 듯.
아니면,
바스 괜찮은 것 같아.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럴 거면 라자 해야 되지 않을까?
모이라로 비교해.
헤헤, 헤헤헤, 헤헤헤,
생존 확률을 최대로 높이시려면 제 방벽에
헤헤헤, 삼탱이다, 헤헤헤.
빛나.
아물?
빙나.
제가 한번 손가락.
아, 삐졌어?
오.
뭐.
오.
아, 시야가 조금, 화려하지? 반짝반짝 거리지?
아, 눈이 부신데?
라자?
와,
윈디?
아짜.
녹화 1시간 20분.
라자? 윈디?
가자.
나 뭐야, 라자예요? 아, 아니.
이걸로 가요.
아니요.
저희 바스가 올라가야 돼, 바스가 올라가야 돼.
화물 붙지 마, 화물 붙지 마. 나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가, 못 올라간다고.
아, 저.
못 올라간다고.
감정표 눌렀어요, 잠시만.
<laughs>
그래.
솜브라.
나야, 감정표요.
솜브라에 루시우 있어요?
맥크리. 올라갈게요.
와, 밀린다.
솜브라에 계속 안에 있나 본데?
하나, 안 남을게요. 하나, 둘, 셋. 아나야!
네.
아, 상대 힐 밴 많다.
잘했어, 잘했어.
솜브라 동굴에 있어요.
아, 라인 필인데.
아, 라인 개피한데 아깝다.
솜브라, 솜브라 옆에.
다시 뛸게요. 하나, 둘, 셋. 힐 밴 많다.
여기 솜브라 혼자 있는데.
아나 보는 중. 아나 컷.
아, 솜브라 혼자 있어.
너도 죽었어요. 아니, 저도 죽었어요.
디바님.
이제 좀 앞으로 와봐.
아니, 빙규님 뒤에 조심. 빙규님 뒤에 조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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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뒤에 자리야.
뒤에 솜브라 필. 2층에 루시우 재워놨어요? 아나 없습니다.
라인 딸피, 나이스.
다 왔다.
이걸?
아, 아니.
맥크리 잡으면 될 것 같은데요.
모이라님, 다시 부활 좀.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하하하. 현진 죽였다.
나이스. EMP 빠졌다.
밀어, 밀어, 밀어.
아, 디바님 지금 솜브라 1대1 상대로 지신 거예요?
아니, 저쪽은 머리가 작잖아요.
소름 돋네.
<laughs>
<laughs>
생겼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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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먼저 죽었어, 죽었다.
아, 아니, 아까 솜브라 물었잖아요.
밀어, 밀어. 아!
아, 먼저 죽었다.
아, 까비 끝났었는데.
와, 이걸 못 잡아서. 뭐야, 위에. 놀래라.
저 못 재워요. 나이키?
아, 이거 가려.
다시 내려야겠다.
맞아.
비비.
솜브라 왼쪽에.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힐 좀, 힐 좀, 힐 좀.
오케이. 아, 빠져야 돼.
뽕 없어, 뽕 없어.
공원.
뽕 없어, 뽕 없어.
우리 디바 터짐.
공원, 공원.
아니, 디바님. 빨리 나오세요.
공원 빨리 죽어요, 그냥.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네, 소아님.
아니, 디바님이요?
오. 살았어.
오, 개꿀딱, 개꿀딱, 개꿀딱.
라인 필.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와우 디바님 바꿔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고고고.
뒤에 솜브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자라필, 자라필. 자라필.
뭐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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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끝.
응, 다 내 거.
뭐야, 뭐야.
오예.
제발 팥지 나오게 해주세요.
왜요?
최고의 플레이.
아.
<laughs>
오.
아.
아까 4연kill인가 3연kill인가 있던데.
안 찍어, 이거. 아, 지금.
나 나온다, 이거.
와우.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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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일단.
와.
아, 아, 오. 에임
오.
하하.
개가 끝난 거죠?
3대2 아니?
네, 끝남.
괜찮네. 3대2면. <clears throat>
끝났죠?
3연 그거 아님?
끝, 끝, 끝.
3-3.
3대2에.
끝 아니?